음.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든 이게 플래시 게임인데 아주 화가 난대요. 벌써 두 번이나 죽었죠. 됐어. 어, 뿅. 위치 외웠어. 뿅, 뿅. 그렇지. 이게 방향키로 조작하는 거니까 좀 힘드네. 어. 아, 점프! 됐어. 어, 다. <laughs> 달리기 잘했어. 어, 이걸 사노. 어! 레벨 데빌. 점프. 점프. 뭐가지 나. 점프. 어, 일 픽스 단 것 같은데. 이거 백 퍼센트 확률로 왼쪽으로 간다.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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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오! 스파이크가 저기서 올 것 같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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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두 번 올 것 같은데. 어! 푸시. 밀다. 뭘 미는 거지? 어, 왜 보세요. 어, 이렇게 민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어이! 뭐지? 순간 엄청난 재능을 발휘. 두 번 당할 줄 알았니. 됐어. 그렇지. 어. 어, 이 멈춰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덕분에 살았다. 저거 그렇게 달려가서 죽을 것 같았어, 나는. 어, 심리전. 맞고 갈 거야. 헤헤. 오, 뭐야? 오.
어? 아. 됐어. 총알이구나, 이거 다 총알. 어, 어, 뭐야, 잠깐, 잠깐. 어, 점점 빨라지는데, 어, 안 당해. Controls. 가자. 방향키가 반대로 돼 있나? 그렇네. 아, 방향키 반대로 돼 있어. 뭐야, 이거. 생각보다 정상적인데? 어, 뭐야. 내가 스파이크를 점프시키는 거야. 어, 뭐야. 점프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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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키 점프. 아, 이거 또 방향키 원래대로 돌아왔네. 아, 안 돼, 안 들어갈려 했는데. 아, 또 반대로 됐어, 방향키. 어. 아이! 됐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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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랫폼. 플랫폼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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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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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휴. 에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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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아, 아이, 아이, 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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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이! 밟고 가려 했는데. 에이! 자, Springs. 됐어. 이건 내 컨트롤 실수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럴 줄 알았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은 죽나요?
스킵 버튼 또 생겼!
아, 그렇지. 안 속아. 사실 내가 슬슬 내가 못해가지고 느리게 간 거였는데. 뭔데? 됐어. 뭔가 나올 텐데. 나오긴 나왔네, 땅에서. 오! 오케이, 너. 워프, 워프. 워프, 워프. 뿅, 꽥. 됐어. 첫 번째 스테이지는 무난하네. 됐어. 됐어. 두 번째 스테이지 무난하지가 않네. 얼탱이가 없네.
십억을 받았습니다.
하이! 왼쪽으로 간다 생각해놓고 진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에서 나왔어. 이게 뭔데? 아이. 아이! 아. 하하하하하. 아이! 아, 활짝 올려있는데. 됐어. 와, 뭐야! 스케일. 크기. 어, 길쭉한 대머리. 납작이. 어, 뭐야. 문에 들어갈 땐 작아. 타, 타, 따, 따. 관성이 없어서 그렇지. 왼손으로는 잘해, 왼손은. 왼손이 더 어려워. 아, 이거 집이다, 집. 그 하우스, 집. 점프. 됐어. 뿅. 아, 괜히 저거 건드려보고 싶은데. 모르겠어, 망게임.
이상하게 오는데요. 뭐더죠? 헤헤. 됐어. 괜히 간 것 같아, 뒤로. 도어즈. 자, 제가 도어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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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도어즈, 어? 그 열 번인가 아홉 번인가 깼는데. 진짜 도어즈였네. 나 안 속아. 응, 속아. 가자! 아. 어! 게임도 어려워지고 관성이 없는 게임. 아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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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렇지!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이! 이쯤에서 나, 아이! 됐어! 따! 됐어! 들어갔어. 아이! 와, 완벽했다. 왜 눈에서 피가 나는 것 같지? 어? 방금 눈이 사람한테 들어간 것 같은데? 어? 가자. 어, 톱니바퀴 같은 게 있어야 돼. 점프! 아! 위험했다. 사실 여기로 떨어지면 되는 거였지. 아. 치. 뭐야. 오! 됐어. 점프! 작게 해놓고 가자. 이러면 되네.
어, 아직 두 개야, 쟤. 아직 톱니 두 개야. 아직 톱니 두 개다, 그거 생각해. 어, 뭐야. 아, 아. 달 수 있어. <laughs> 아. 아. 저기 두 번째 톱니까지는 안전한데? 이제 세 번째 톱니에서 위험할 거라 생각했는데 두 번째에서 그냥 직방으로 가자. 됐어. 플래피 가자. 어, 뭐야. 음. 됐어. 왠지 그럴 것 같았어, 내 생각엔. 그럴 것 같았는데 한 번 믿자 했는데 전혀 믿으면 안 되는 게, 아이! 살려줘. 됐어. 어, 저거 왜 줄어들어? 아, 아, 느리게 하지 마. 됐어. 이걸 깨 너. 됐어. 가자. 아, 좀 위험하게 나올 것 같다. 안전하게. 됐어. 밑에 나올 것 같아. 안 붙겠지. 내가 저기서 태어났으니까 저기서 안 나오겠지. 지금 보니까 저기서 태어났는데. 어, 기지를 발휘했어. 중력. 가자. 어우. 갓겜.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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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안 돼, 음? 떨어지면서 바, 중력을 바꿀 수 있어. 떨어지면서. 근데 점프한 다음에 떨어지면서 중력을 바꾸는 건 안 돼.
아. 어, 뭐야, 아이, 아. 뭐야, 저런 거 없었잖아. 갑자기 왜 생겨? 에이! 아. 음. 아. 에. 에. 와, 보스전이 영인데. 보스전은 아니고 그냥 보스방. 무브먼트 다음에 이거, 이거 다음이 저거야. 가자. 어, 뭐야. 안 멈춰요, 얘가. 또 다거나 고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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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땅. 에, 아. 아이, 안 속지, 안 속지요. 방심 안 하고 있었어. 오. 으아! 어, 미끄러. 아! 아! 뭔데? 느리네. 이런, 이거 하려 했는데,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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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아, 지금 갈 수 있었구나, 여기로. 오! 나 점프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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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타. 뭐 이상한, 이상한 짓거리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안 갈아타. 아, 까비. 아, 됐어. 어! 마지막이다. 왜 길어? 어, 됐어. 어. 아! 설마. 가 사람 잡는다. 아! 한 번 더 페이크가 없네. 자신 있지. 으아! 자신 있지. 음. 여기 뭐 이상한, 여기 가시 이거 블록 이거 없애고 가시 딱 깔아놓으면 그거 완벽 공주인데. 어, 빨리 빨리 빨리. 지금 여기 리을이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리을이 여러 개 보이는 것 같은데. 안 돼! 아! 빨리 가. 됐어. 아! 됐어. 해, 해, 해. 괜히 맞다. 아! 달려, 달려. 전력 질주 밖에. 됐어. 어! 프레스 스페이스가 왜 여기 있어? 여기 있어야지. 타이틀 바로 밑에. 아, 길이 이렇게 돼 있어서. Press space. Space. 됐어. 눌렀어, 스페이스. 장난치냐. 헤헤헤. 이상한 게 계속 그 사람 놈.
안 먹어. 먹으면 죽일 거지. 그냥 내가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괜찮아. 로블록스나 마인크래프트. 에. 어? 백 퍼센트 이거 가짜야. 아. 아, 뭐야. 아이. 아, 뭐야. 아, 뭐야. 됐어. 점프. 아, 뭐야. 안 돼, 빨리 가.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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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와! 왜, 왜 이렇게 흔들려? 어! 바뀌다! 됐어. 어? 나갈래. 레벨 데빌. 어, 어, 나갈래. 육분의 일이 싫어요 눌렀어. 그 육분의 일이 바로 나가 아니라 좋아요지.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음. 지금 보니까 더블유에이디로 지금 움직일 수 있었는데? 나 구라이가 굳이 이거, 굳이 방향키로 한 거야. A, 이걸로 할 수 있어. 뭐야? 버그 뭐야 이거? 점프 한 번에 W랑 방향키 같이 누르니까 점프력이 높아지는 버그가 있는데? 점프를 스페이스바로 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쟁반춤.